오늘은 어제와 마찬가지로 출근 시간이다. 어제랑 좀 다른 길을 한번 가보려 한다. 어제와 맞은편에서 영상을 한번 찍어본다. 여기는 지역 난방공사 사거리인데 대기 중이다. 신호 대기 중이다. 지금 빨간불이다. 좀 있으면 지나가야 될 것 같다. 오늘도 역시 어제와 마찬가지로 가면 뺑이 치겠지 하고 생각한다. 어제 저녁에 피로회복제 약을 하나 먹었더니 몸, 몸이 한결같이 가볍다. 기분 좋다. 뺑이 쳐도 덜 힘들 것 같다. 역시 약발에 사는 사람 같다. 약쟁이는 아니다. 약, 약을 먹을 뿐이지 약도 해로운 약이 아니다. 피로회복제다. 여기는 어제 말한 홈플러스다. 홈플러스 맞은편에는 메가박스도 있고 롯데마트도 있다. 그런데 홈플러스를 더 자주 이용한다. 생각보다 싸진 않다. 싼 마트는 이 동네에 없는 것 같다. 그냥 좀 비싼 것 같다. 수원이 옛날 수원이 아니다. 만만하게 생각하다가 큰 코 다친다. 수원이 생각보다 많이 성장한 것 같다. 여기는 도착 이 분 전이다. 라이딩하면서 찍는다.